추석이 지났는데 바깥의 온도가 삼십삼 도까지 올라가네요. 세상에 살다가 살다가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베트남 놀러 가기로 했어요. 부산 친구하고, 부산 친구는 김해공항에서 타고요. 저는 인천공항에서 탑니다. 서울역에 있는 직통열차, 알엑스 직통열차 타러 왔습니다. 워낙 친구는 부산에서 아홉 시 비행기를 타고요. 저는 여기서 여덟 시 십오 분 비행기를 타서 제가 먼저 가서 한 시간 먼저 기다리는 걸로 그렇게 됐었는데, 지금 우리 서울에서 출발하는 비행기가 한 시간이 지연이 되네요. 거의 친구하고 똑같이 도착할 것 같아. 오는 비행기가 아무래도 그 태풍의 영향 때문에 약간 지연된다고 그렇게 방송이 나오네요. 자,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알에프 오. 아, 아, 저, 아니, 저 줄 쭉 서 있잖아.
나는 한 시간 넘게 기다린다.
야, 근데 이거 친구 맞습니까?
왜? 응?
너무 이게 나이 차이가 있어 보이지 않나?
왜?
둘이서.
내가 너무 늙었나?
어, 너는 괜찮지, 이 정도면.
넌 괜찮고?
응? 영일아, 잘 잤나?
잘 잤지.
어, 이, 어.
아주 잘 잤지. 여기가 아론 호텔이야.
음, 어.
아론 호텔.
음.
아마 이 나트랑 저 뭐야
말 좀 빨리 해주면 안 되겠나?
어 국제선에서 여기까지 근 한 삼십여 분 정도 걸렸어. 오늘 막 자고.
원래 삼 일 자고 갈라 그랬어.
어.
원래 삼 일 자고 갈라.
그거는 변경을 해도 별 문제는 없지?
아니지, 돈을 다 줬기 때문에 그냥 날리는 거야.
이게 바닷가 쪽이야?
아, 근데 달라서 우리가 가는 데인데 아마 천오백 미터 이상 이렇게 고지대에 있어서 시원해. 여기보다도. 음.
뭐, 오케이.
Hot coffee.
콜, 그, 커피.
커피.
Coffee hot.
오케이.
케찹이야.
케첩 둘 다?
음, 어, 좀 이거 매운 거다. 우리가 액티비티를 많이 하기는 조금 그렇지, 그렇지. 그냥 슬렁슬렁 걸어다니고.
그래, 그래.
아니, 그래도 야,
제일 중요한 거는, 응? 너하고 나하고 여기를 왔다는 거야.
별명 있지.
음.
장모의 나라.
왜?
베트남 여자들이 하-, 우리나라에 하도 시집을 많이 오니까.
음.
무슨 무슨 약 먹는데 지금?
응? 방금 비염기가 있으니까 비염약.
아, 그래서 내가 지금 여행자 보험은 안 들고 왔다.
나도 안 들었어.
어, 안 들고 왔어.
그걸 듣는데,
나는 보통 안 들어. 그래, 대신에 조심스럽게 다니지.
들어.
지금 아침에 픽업 기다리고 있습니다. Day half city tour 신청해 놨습니다.
Xin chào.
야,
How many people?
We have totally four people.
Four.
Contact to our compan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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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They will come later.
아, 이 클룩에 다 나와.
그러게. 그래도 그거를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 중요한 거잖아.
어.
그 나와 있다고 해서 다 나.
자, 먼저 해양박물관부터 왔다.
Please waiting for me inside.
예.
I will buy the ticket. Yes.
아, 저 사진기도 찍어서 보내준다고.
Ton.
어.
Mm-hmm.
진짜 끼야. 이 조형물이 아니라고.
음,
Under the ground.
In nineteen ninety-four, nineteen uh, student come here to visit, and for travel, for the tourists come here to visit.
아. Yes, yes. 음, 음, 음.
Visit to the uh, big aquarium.
예.
This is the first time you've been in Vietnam?
어, 어, second time.
A second time.
예.
Oh.
미꾸라지 같은 거네.
예.
Yes, many, many the fish new.
야, 이거 한국에서 못 보던 고기들이야, 전부 다.
그렇네.
와, 엄청 많다. 어? 저 바위 같던데, 잘 봐.
다 붙었네.
처음 다, 어, 다 붙어 있는 거야.
앞에 틀이 이렇게 틀처럼 이렇게 앞에 나와 있다고.
음. 어, 그렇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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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음, 그래.
그 말이 맞다.
음,
야, 너 관찰력 대단하다, 야. 어? 병일아.
음, 그냥 기본적이야.
Yes.
예. 어허. 어허.
Now it's uh, put the snake inside the wine and then we drink.
아, 밴드.
You, you drink it like a strong, strong medicine.
<laughs> 포맨.
One people, one person drink, two people happy.
응. <laughs> 네.
헌정도시?
혼총곶.
헌청,
혼총곶.
Hon Chong, yes.
혼총곶?
Hon Chong. Chong is mean husband.
헌정, 딱 해라, 헌정.
음.
One, two, three. Eighty-four thousand đồng.
응. 그건 딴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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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eum 시작한다. 음악 시작한다. 어. 오, 혼총 커피. 바카 혼총 커피야.
아까 엄청 바꿔가면서 먹는 건가?
바카 혼총 커피. 너 말 조심해라. 이거 다 들어간다. 얘가, 내가 그대로 네 와이프한테 그대로 봤다.
괜찮다. 아, 상관없다, 지금.
전송한다.
제가 잘하는 의미에서.
호아?
아유, <laughs>
It's for you. <laughs>
The motherland of Champa people in this uh, area.
예. 예, 예.
And Champa.
여기 날씨 좋다.
자, 그래서, 자, 소감이 어때? 배 좀 집어넣고, 병일이.
아, 배 안 나왔어. 이 정도 배는 있어야 돼.
아니지, 배 엄청 났는데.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몰라도 돼, 그냥. 나도 못 알아듣. 나와봐라야. Old tree. 이야, 아, 아.
와, 뿌리가
야, 진짜 멋있다, 여기.
두 마리가 좀, 이게 뭐,
이야, 하늘 봐라, 진짜. 예. 이 정도면 베트남에서 있잖아. 상당히 큰 절이야. 어.
They use five hundred missiles, five hundred bombs
음.
음,
to destroy this mountain. That place, yeah, bomb to destroy this mountain.
음,
And
야.
one more.
고향 어릴 때 친구.
어, 정말 좋네요.
예. 예.
그건 백 년 됐네.
쌀국수를 먹고 호텔까지 데려다 주겠다는데,
강아지야. 음, 우리가 걸어가고 있어.
어, 그래 가고 있어.
음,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예.
어, 좋아. 날씨도 선선해. 와, 뻥뻥거리는 새끼도 있고. 백년지 이 암새는 무슨 나오는 게. 야, 그래도 오늘 제법 걸었다, 야.
어, 호텔 앞 길 카페에서 요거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저, 치어스. 요거 얼마? 천 원?
이만 오천 원.
응?
<laughs> 냅둬둔 거야. 우리 먹으면 돼?
친구야, 그 나트랑에서의 그 하루를 즐겁게 보내고 있나?
응. 아주 좋아.
아, 아.
너무 좋아.
자, 나트랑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봅니다. 비치 쪽으로. 코코넛 먹자.
어? 가서 beach chair에 좀 앉아서.
아우, 덥다. 또 땀 났다.
How much coconut? 삼만 동? 오케이. 어, I go to there.
진짜, 진짜 십만 동.
어이. 저기 더 비싸네, 갔다.
맞아.
어, 코코넛이나 먹자, 여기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좋아 앉으면 되잖아.
야, 어, beach chair는 십만 동이고, 지금 삼만 동이 천오백 원이잖아. 삼만 동이면 비싼 건 아니야. 그거 음료수보다 훨씬 맛있어.
음. 자연.
이 사람들 전부 다 한국말 해. 삼만 동, 육만 동, 그렇지?
Thank you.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Thank you.
친구야, 어때?
오, 시원하니 좋은데.
먹을만하지? 응, 응.
음, 자, 자연 그대로의 맛이네.
쟤는 미니멀. 응.
음, 신기하다. 어떻게 이런 열매가 맺을까? 안에 물이 들어있는 게.
응, 응. 와, 파도 대단하다. 사람들 바다에 엄청 들어가 있어.